네, 안녕하세요, 테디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요즘 <clears throat> 레드스톤 광자로 어, 관찰자 블럭이 네, P 버전에만 출시를 해가지고 무한동력 로보트 같은 거 이제 만들 수 있게 됐잖아요. 네, 근데 여러분들이 그런 거를 이제 알려달라고 하시니까 일단은 그런 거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려면은 관찰자 블럭에 하나 더 쓰임새를 아셔야 됩니다. 네, 일단은 그냥 평범한 관찰자 블럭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다 redstone을 넣고 여기에 네, 블럭을 설치해주면은 잠시 동안 깜빡이는 건데요. 네, 관찰자 블럭 같은 경우에는 눈을 표시하는 겁니다. 사람의 눈이고 이 눈을 봤을 때 그 뒤로 전파가 되는 그 원리인데요. 그러니까 사람의 눈, 사람의 눈이 움직였을 때 그 안, 그러니까 물체가 막 지나갔을 때 막 그런 거를 표시해 놓은 겁니다. 눈 앞에 뭔가가 가려져요. 그러면은 그럼 그 눈이 몸 안쪽으로 신호를 보내겠죠. 이렇게 신호를 보내는 거죠. 그러니까 그 포함을 해서 자, 관찰자 블럭은 이런 거에도 사용이 될 수 있습니다. 눈이 시야가 움직이게 되면은 여기 redstone 불빛이 보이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 원리를 이용한 건데요. 네, 이게 움직, 움직이다, 움직이게 되면은 네, redstone 불빛이 들어오게 됩니다. 여기다가 블럭을 굳이 안 놓으셔도 그냥 움직이기만 해도 그 움직임 부분에 redstone 불빛이 들어옵니다. 네, 이런 원리를 이용해서 어, 그런 무한동력 로봇 같은 거를 만드는 거죠. 예를 들어서 그냥 무한동력 하나 좀 이거는 근데 무한 로봇은 아니고요. 아무튼 관찰자 블럭이 움직임으로 인해서 자, 지금 이 무한동력 만드시면은 자, 관찰자 블럭이 움직이면은 분명 신호가 온다고 했습니다. 네, 지금 관찰자 블럭이 움직이는 데마다 지금 신호가 가고 있는 거예요. 자, 관찰자 블럭이 여기 갔다가 다시 오면서 피스톤에다가 신호를 줘서 피스톤은 다시 이쪽으로 보내고 이건 또 다시 이쪽으로 온 다음에 이게 다시 오면은 다시 신호를 보내서 피스톤이 다시 이쪽으로 밀고 이런 식으로 뺑뺑 도는 무한순환이 되는 거죠. 이런 원리를 이용해서 이런 것도 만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네, 이런 무한동력 로보트나 뭐 비행기나 막 자동차나 막 그런 거를 이런 원리를 이용해서 네, 만들 수 있게 되는 거죠. 이것도 시험 삼아서 보시면은 피스톤에다가 전력을 가해주면은 이제 이 피스톤이 앞으로 보내면서 네, 제가 저번에 알려줬듯이 어, 자, 저번에 알려줬듯이 여기 피스톤이 하나만 밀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네. 슬라임 블럭이 있으면요, 최대 서로 한 칸까지는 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 슬라임 블럭을 이용해서 이런 것들을 만들 수 있다. 이제 피스톤에다가 이거를 주시면은 슬라임 블럭 딱 가면서 이 관찰자 블럭이 움직이게 되고, 그럼 자동적으로 피스톤도 전기를 받아서 이쪽으로 다시 밀겠죠? 네. 자, 원리를 보시겠습니다. 자, 이런 원리인데요. 잠시만요. 네, 이런 원리를 이용한 거고요. 어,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거를 알아두셔야지 무한동력 기계를 만드실 수 있어요. 네. 이해 안 되고 그냥 외우셔가지고 만드는 것보단 이해하면서 만들어야지 좀 더 쉽잖아요. 이 관찰자 블록이 움직이는 원리를 이용해서 네, 만드는 거겠죠. 네, 저게 또 작품, 제가 또 만든 작품 하나 보시면은 네, 관찰자 블록도 같이 움직일 수 있게 슬라임 블록 여기다가 놔주고, 자, 피스톤 여기다 redstone 블록을 놔줌으로 인해서 딱, 자, 이 피스톤이 이걸 밀게 되고 redstone 블록이 이쪽으로 가니까 전기를 못 받아서 피스톤이 다시 돌아오는데 이 관찰자 블록이 전기를 전해줘서 끈끈이 피스톤이 다시 이걸 잡아당기고, 그리고 이제 다시 이거는 전기를 받아서 이거를 다시 밀어내고, 이런 원리인 거죠. 네, 일단은 관찰자 블록이 없으면 절대 만들 수 없는 거고요. 관찰자 블록이 움직이기, 움직이면은 전기를 주기 때문에 네, 이러한 원리를 이용해서 만든, 만들 수 있는 거죠. 관찰자 블록이 없이는 네, 만들기가 네, 많이 절대 만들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피씨에서는 이게 불가능해요. 커스, command block이나 모드 같은 걸 쓰지 않는 한. 네, 그럼 이상으로 태도했고요. 관, 그 무한 동력 기계를 만들기 위한 팁이었습니다. 이걸 모르면은 못 만드셔요. 이해 못하셔서. 이상으로 태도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뿅!